예! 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띠링띠링. 아!
자꾸 왜 먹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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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사라진다고 자꾸.
음.
여기 남자들 자꾸 주워 먹는데 어떡하죠?
음. 음, 맛있는데? 콜라 따볼게요, 여러분. 크, 기가 막히네요. 음. 진짜 정말 현실적인 쿡방. 음. 이번에 제가 요리를 조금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끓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이렇게 한 번씩 휘저어주는 거죠. 예, 눌러붙지 않게 이렇게 휘저어서. 음. 약간 마라탕 같은 경우는 샤브샤브 느낌으로다가 이게 다가가야 되는 음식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봤을 때 이게 좀 맛있는 것 같네요. 이걸 다 넣어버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끓고 있으니까 다 저어줍니다. 골고루 잘 섞이게. 지금 이제 바구니 씨는 끓고 있는 동안 치즈 오믈렛을 할 거예요. 근데 저희에게 집에 전자레인지가 없어요. 그래서 햇반을 지금 데워야 되는데 어떡하죠? 골치 아프네. 불었나요? 말랑하지도 않는데. 저희가 사전에 미리 당면들을 전부 다 불려놨어요. 왜냐면 중국 당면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넓적해요. 엄지손가락 이런 넓이 정도 되기 때문에 이게 엄청 딱딱하기 때문에 미리 물에 좀 불려놔야지, 그래야지 손쉽게 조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중국 당면을 제가 한번 빼보겠습니다. 악마의 레시피인데 왜 제가 요리하고 있죠? 뭐죠 그거는?
당면.
당면떡.
당면이랑 음, 딱 이거 넓적 당면 그거 유명하잖아요.
네, 중국 당면과 음, 중국 넓적 당면 아주 유명하죠, 그죠?
아니에요.
이렇게 안 들어간다고요 이게? 여러분들 구독자분들이 댓글에 남겨주세요.
아니,
배추를 가로로 쓰시나요 여러분들? 배추를 가로로.
내 맘대로지. 요리하는 사람 맘대로지. 답이 어딨어?
어, 약간 이런 느낌은 무슨 느낌이냐면 삼겹살을 자르시는데 비계 따로 살 따로 잘라주시는 느낌이거든요 이게.
어? 아니.
이 뭔 개소리야!
이게
백종원이 백종원이 하는 말 못 들었어? 아?
아! 아. <laughs> 여러분들 이게 마라탕이에요? 이게 마라탕인가요? 마라찜 아닌가요? 이 정도면 마라조림.
아, 찜이라니. 아, 네가 요거 이렇게, 아, 불 네가 이렇게 세게 해놨잖아.
여러분 차돌박이에 뼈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 뻐드럭지 같은 놈들. 저는 냄새를 못 맡기 때문에 이런 마라의 냄새가 나질 않아요. 근데 이제 마라 냄새가 나시는 분들은 아주 고통스럽죠 지금. 네, 기침 막 나오고 화생방 이런 느낌이다.
먹어 먹어보세요.
오!
콜라 콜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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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드셔보세요.
드셔보세요.
한번 먹어볼래? 아, 야, 이거
진짜 먹어봐. 진짜 이게 마라탕인가 봐.
아,
<laughs> 이게 진짜 마라탕인가.
아. 네, 지금 요리하던 중에 갑작스럽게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이게 뭐죠? 한번 보여주세요. 지금 머리카락이 다 타버렸어요. 이거 보시죠, 이쪽. 이거 어떻게 해. 오늘 진짜 거금 들여서 머리 했는데.
오.
네, 드디어 저희가 요리가 끝났습니다. 드디어 이제 악마의 레시피 일 편 마라탕이 끝나 끝이 났는데요. 보시다시피 거의 뭐 악마의 음식입니다.
네?
엄청난 잡탕이 됐습니다. 일단 돼지고기 들어갔고요. 뭐 당면, 버섯, 뭐 엄청 안 들어간 게 없, 청경채, 뭐 그냥 일단 기본적인 마라탕에 들어가는 것들을 거의 한 두 배씩 다 들어갔어요. 이게 지금 거의 제가 봤을 때 십 인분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이거는 이제 우유 카레 맞죠? 네, 우유 카레고요. 이거는 진짜 거의 뭐 똑같아요. 흡사해요. 스크램블해서 카레 넣고 우유 넣고 해서 같이 이렇게 밥이랑 먹는 거고, 양파, 양파 말린 거죠.
네.
이게 아까 말씀드렸죠, 시작할 때. 이게 바로 마법의 가루예요. 약간 저희 나라 밥이랑이랑 비슷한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오늘 밥 위에 솔솔 뿌려서 저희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을게요.
네. 드셔보세요, 빨리.
이제 일단 카레 먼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카레. 이거 아직, 이건 아직 맛을 못 봤는데, 음, 카레 먹어볼게요.
카레 돼 있나?
카레 봐. 음, 약간 그냥 카레 맛이 나는데 그 위에 약간 담백한 맛이, 계란이랑 우유 때문에 약간 담백한 맛이 좀 더해진 그런 맛이네요. 이게 지금 드셔보세요.
음, 먹어볼게요.
생각보다 좀 괜찮은데?
괜찮은데?
음. 생각보다 이제 우유 카레는 되게 성공적입니다. 이번에는 우리 마라탕을 한번, 마라탕에 들어있는 당면을 한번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네.
이걸로 마라탕에 들어있던 중국 당면 사이즈 아! 다 뒤어 버렸지롱 롱 롱 롱 롱 롱
나 잘 살고 있지롱.
먹어보겠습니다.
음. 중간 점검했다시피 짜긴 짠데 좀 덜 짜졌고요.
어때? 응.
우유랑 이것저것 넣었거든요, 저희가. 그러고 당면 식감이 아주 좋네요.
고기.
어, 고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어때? 돼지고기 들어가도 괜찮아?
음, 진짜 맛있죠?
그래?
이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자기야? 이거 그냥 완전 밥도둑인데? 밥도둑. 어!
뚝배기.
이게 바로 새우볼. 새우볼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음, 새우볼 많이 맛있습니다. 여기에 넣었던 소세지 먹어볼게요. 아주 맛있어. 아, 이 마라 소스가 아 진짜 마라 같아요. 와, 진짜 마라예요. 이거는 진짜 어디 먹는 그런 마라가 아니고 레알 중국 마라. 혀가 엄청 아파요, 진짜로. 고기랑 이거랑 추랑 당면 싸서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그 무슨 소리죠? 소리예요?
어, 맛있을 때 나는 이 소리는 약간 대구 쪽 그쪽에는 막 이게 있다면 경기도 약간 의정부 이 서울권에서는 음 이 들어가요. 맛있는 거 먹어. 자, 음식을 맛있게 먹을 때는 음
약간 구석기 시대에서 나온 <laughs> 말 못하는.
음. 아, 그냥 국물 국물 음. 아, 진짜 맵습니다. 그걸로 한잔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저희가 어, 맛있게 식사를 하고 이제 마무리 인터뷰 한 번씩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빠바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아, 네, 드디어 음식을 다 먹어. 맛이 어땠냐면 요리왕 브이로그 보시다면 어! 뚜르르르 나오는 거 아시죠? 약간 순간 그 느낌을 느꼈어요. 먹고 으! 으 하고 심장이 멎을 뻔했다가 다시 그 매운맛 마라 맛에 다시 심장이 쿵쾅쿵쾅 너무 빨리 뛰어가지고 솔직히 남겼어요. 못 먹겠어요. 한국에서 먹는 그 이런 기본적인 마라랑은 조금 약간 다른 맛이에요. 약간 엄청 맵고 엄청 얼얼해요. 마라가 원래 얼얼하지만 이거 진짜 많이 얼얼하고, 이제 저희가 급하게 급하게 막 시간에 촉박 시간에 치이면서 준비하느라 이번에 준비가 조금 아쉬웠어요. 다음번에는 준비도 완벽하게 하고 필요한 기구 미리미리 다 구비해 놓고 다시 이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아, 맛평가요? 음식을 너무 안 먹어. 너무 안 먹었어. <clears throat> 해줬는데 너무 안 먹었어.
맛있게 먹었나요?
맛없다는데.
다음에 으로 돌아온다는데 또 해주실 건가요?
네, 또 해줄 거예요. 더 맛있는 걸. 아, 요거는 솔직히 저거 내가 원하던 게 아니야. 마라탕 우리 음식이 아니잖아. 한국 음식이 아니니까.
혹시 어떤 음식?
다 돼 있는 음식. 아! <laughs> 다 돼 있는 음식.
마지막 이제 음식 한 거의 소감?
이건 내가 못 해먹겠어. 보여? 보이지? 어, 보이지?
이거 봐봐요, 여기 먹고는 먹고 누워가지고 예진씨 손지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쭈빼기.
저기요, 여기 앉아보세요. 빨리 여기 일로 와봐요. 앉아봐요. 어땠어, 맛?
<laughs> 어, 음식 맛은 진짜 최고였어.
<laughs> 맛이 어땠어?
진짜 최고였어.
뻥치지 마.
내 입맛은 자기 손에서 끝, 손끝에서 탄생하니까. 사랑해 자기야.
<laughs>
정말 맛있게 먹었어. 전 진짜 정말 맛있게 먹고 약간 음식만 먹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손맛, 또 그 사람의 사랑, 또 그 사람의 정성, 진짜 기가 막혔습니다. 덕분에 오늘 하루, 오늘 저녁 너무 맛있게 먹고 배불리 먹었어. 고마워.
이따가 라, 뭐 라면 끓여달라 하지 마.
살 뺄 거야.
이 뭔 개소리야!
오늘부터 다이어트 시작.